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주말 토요일 네, 잘 보내시고 계시나요? 어, 일단 이제 오후 들어서 이번 시간 네, 제가 이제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일단 이제 증시 관련돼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어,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코스피 성장 회사들이 거의 뭐 이 주 정도 어, 가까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올해 한 해 동안 이제 코스피 지수를 봤을 때 코스피는 삼천 시대, 어, 지금 올해 이제 삼천 시대를 열면서 삼천삼백까지 터치를 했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쭉 이제 하락세를 보이면서 삼천선 후반대까지 지금 빠진 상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주가라는 것은 상승장이 있으면 하락장이 있듯이 그동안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매섭게 상승장을 보여주다가 조정을 이제 보이면서 하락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어, 이러다가 다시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매섭게 상승을 하는 게 바로 주가라고 말씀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미래에 대한 주가는 맞출 수는 없지만 역사적으로 봐도 기술은 꾸준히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면 주가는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그릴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이제 그림을 보시면 우리 이제 금요일이었죠. 네, 어제가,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삼성전자의 이제 그래프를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네, 한동안 횡보장을 보이다가 주가가 쭉 빠졌습니다. 네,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상황에서 공포감 형성이 이제 생기게 되고 아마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어, 하긴 어떻게 보면 일, 이 주 전이었죠. 이 삼성전자는 이제 팔월 초까지만 해도 팔만 이천구백 원이었습니다. 대략적으로 거의 만 원 정도 지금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러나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은 발전을 합니다. 네, 발전을 하면은 주가는 결국에는 우상향을 하는데 어떠한 종목을 투자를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는 종목은, 어, 지속적으로 이제 공격적인, 어, 투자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기술 개발도 하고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 속에서 이번 시간에는 좀 기쁜 소식으로, 어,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분위기 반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고요. 실제로 삼성전자 이 차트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일 수, 보일 수가 있죠. 그래서 주가 하락은 일부분입니다. 네, 정말 일부분이기 때문에 어, 등하락은 있지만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너무 천천히 움직여서 문제라고 좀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원래 삼성전자라는 종목은 천천히 거북이처럼 엉덩이가 무거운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을 좀 인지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동영상, 네, 요게 동영상이면 여기 밑에 이제, 어, 댓글란이 있습니다. 네, 제 이제 영상의 댓글 또는 동영상에 대한 이제 설명란이 있는데요. 이게 설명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링크를 걸어뒀으니까 삼성전자에 관련된 많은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어, 저는 추가적으로 이제 분산 투자를 함으로써 이티에프에 관련된 이제, 어, 자료도 지속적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로써 벌써 이, 육백구십 명이 가입을 해주셨고요. 네, 무료로 가입이 가능하며 많은 활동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기쁜 소식이 어떤 건지 내가 한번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제 업계, 어, 최초로 이제 인공지능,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인공지능은 에이아이, 어, 이게 이제 사 차 산업혁명으로, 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인공지능, 그러니까 이, 이러한 것들을 이제 설계를 한 다음에 상업용 반도체 양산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이재용 부회장이 어, 이제 경영 복귀 시동을 건 가운데, 어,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게 에이아이 반도체, 아, 요 부분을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인텔과, 그러니까 경쟁업체인 인텔과 티에스엠씨가 글로벌 강자들과의 경쟁에서 삼성의 비밀병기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지 이러한 것들이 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이제 미국의, 어, 반도체 설계 자동화 이디에이라고 해요. 자동화. 네, 자동화는 사람이 직접 하지 않는 뭐 로봇이라든지 기계가 자동으로 움직이는 것을 이디에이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디에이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업체인 시놉시스, 어, 이, 이러한 이제 회사와 함께 협업을 해가지고 에이아이가 설계한 반도체 공정에 대한 실제 양산에 적용하는 방안을, 어, 연구 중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이제 삼성, 삼성의 관련자들은, 어, 미국 기술 이제 정보, 어, 이 매체에 따르면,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차세대 엑시노스 칩을 설계하기 위한 시놉시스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사용 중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엑시노스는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피씨 이러한 이제 두뇌 역할을 하는, 어, 이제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에이피라고 불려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 측은 이번에 시놉시스 에이아이가 설계한 반도체가 이제 구체적으로 어떠한 이제 엑시노스 제품인지를, 어, 좀 볼 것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생산에 들어갔는지는, 어, 좀 여부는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구글이나 엔비디아, 네, 정말 대형 업체이죠. 어, 이 지금 이제 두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도 이번에 에이아이 반도체 프로젝트, 어, 이곳에 이제 좀 참여를 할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구글은 지금 현재 이제 네이처를 통해 공개한 이제 논문에 따르면 에이아이를 활용한 구글의 차세대, 어, 칩이 이제 티피유라고 합니다. 티피유.
용어가 좀 어려운데, 아, 요렇게, 요러한 것도 있구나. 어, 참고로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티피유는 이제 Tensor Processing Unit이라고 해서요. 네 번째 이제 버전의 설계 일부를 성공적으로 수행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간의 엔지니어들이 수개월에 걸쳐서 설계 작업을 한 여섯 시간 만에 좀 끝났, 끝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논문에 따르면 반도체 설계에는 칩 내 이제 공간에서 들어가는 이제 부품들이 있, 있을 텐데요. 이 부품들을 좀 효율적으로 배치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네, 요 에이아이는 공간을 신속하게 분석을 하고 그게 이제 맞는지에 대해서는 설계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구글 연구진은 이번 논문을 위해서, 어, 대략 무려 일만 개, 네, 아, 상당히 많죠. 일만 개 이상의 칩 평면도를 에이아이에 학습을 시키고요. 어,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는 이를 통해서 좋은 평면도와 나쁜 평면도를 구분을 하기 때문에 최적의 설계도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점점점 정확도도 높아지게 되겠죠. 어, 그래서 이와 관련된, 어, 이제 구글 측은 에이아이 설계 기술이 이번 이제 반도체 산업에 매우, 어, 중요한 역할을, 어, 미칠 것으로, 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다만 현재 이제 아르스 이제 테-, 테크니카에서 따르면은 에이아이는 반도체 설계는 초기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현재 반도체 공정의 많은, 어, 작업들이 자동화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전문적인 설계자들이 좀 필요하다. 네, 전문적인 설계자들이 있어야 컴퓨터에 주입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게 바로 에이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삼성이 에이아이 설계에 대한 이제 반도체 양산에 성공할 경우 다른 이제 글로벌, 네, 글로벌 공룡들과의 기술 경쟁에서 우위를, 어, 점할 수 있, 있다라는 원동력이 나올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기쁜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기술 개발이 조금 더 필요할 것으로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들이 가장 치열하게 경쟁하는 기술, 어, 분야는, 어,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네, 초미세 공정. 네, 어, 이 부분은 제가 수도 없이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초미세 공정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파운드리 반도체 수탁 생산, 어, 이제 글로벌 일 위인 티에스엠씨는 최근에 삼 나노미터, 네, 아, 상당히 기술이 좋죠. 삼 나노미터 같은 경우 공정 양산을 위한 장비 설치, 네, 벌써 장비 설치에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대만의 여-, 지금 현재 연합보에 따르면은 내년 여름까지 이제 업계 최초로 삼 나노 반도체 양산에 성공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기술력이 점점점 이제 빠르게 올라오면서 시간도 좀 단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거나 지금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내년 하반기, 어, 그러니까 이제 뭐 대만은 상반기라면 약간 반템포 삼성전자가 좀 늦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요. 네, 그러나 이제 천천히, 어, 잘 따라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인텔, 네, 인텔 이야기도 좀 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파운드리의 시장 재진출을 선언한 인텔. 네, 방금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 이제, 어, 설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인텔 같은 경우 지금 삼 나노 경쟁에 본격적으로 이제 뛰어들겠다라고 이제 재진출을 좀 선언을 했죠. 어, 그 다음부터 이제 인텔의 이제 씨이오 같은 경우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팻 겔싱어라는 인텔 최고 경영자입니다. 네, 이분이 사실 지난달 열린 이제 온라인 기술 발표에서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이 나노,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무려 일 점 팔 나노까지 기술 개발을 하겠다. 아, 이렇게 하면서 반도체 공정 양산에 들어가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양산을 계기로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 복귀를 이제 삼아서 삼성의 신규 투자와 그리고 인수합병, 네, 정말 중요하죠. 지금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인수합병이 좀 이제 흘러가면은 주가도 좀 상승할 것으로, 어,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시점이 언제일지는 모르나 실질적으로 이제 발표를 했을 때는 삼 년 이내에 엠앤에이, 네, 인수합병을 좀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었죠. 네, 어쨌거나 지금 이러한 것들이 좀 주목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삼성전자는 현재 미국의 텍사스 또는 애리조나, 뉴욕주까지 신규 파운드리 공장 이제 투자를 놓고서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신규 공장은 삼 나노 공정을 주력으로 지어질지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렇게 꾸준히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는 회사는 에이아이 사 차 산업혁명을 위해서 에이아이 반도체 기술을, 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미래를 위해서 꾸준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단락의 주가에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면서 분산 투자 또는 분할 투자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매-, 제가 계속해서 매수할 때마다 인증을 하고 있고, 제가 네이버 카페에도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 카페는 여기 지금 동영상이 있으면 여기 밑에 이제 영상의 댓글 또는, 어, 이제 설명란이죠. 네, 설명란에 요거 링크 클릭이라고 써있죠. 요거 왼쪽에 있는 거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네, 요러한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가입을 하시면 많은 정보를 받아가실 수가 있으며, 네, 당연히 네이버 카페이기 때문에 무료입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 육백구십 명 정도 가입을 해주셨고요. 네, 어, 지속적으로 많은 활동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